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이 라운드 가장 빅매치였던 맨시티와 토트넘의 경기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결과는 이변이 있었던 결과였죠. 물론 토트넘이 슈퍼컵부터 일 라운드까지 경기를 잘 준비해왔고 경기 운영도 꽤 디테일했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심플하면서 꽤 직선적인 면모를 보여줬고 굉장히 효과적이었습니다. 물론 토트넘의 직선적인 경기 운영은 맨시티처럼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팀 상대로 가장 알맞은 전략이죠. 또 단순히 직선적인 운영 방식만 보인 게 아니라 사 일 삼 일 기반으로 디테일한 면모까지 챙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은 토트넘의 경기를 어떻게 풀어나오려고 했는지, 그리고 맨시티를 어떻게 압박했고 동시에 맨시티가 잘 안 풀렸던 이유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사 일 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후방에서 빌드업할 때도 이 백 포 라인은 그대로 유지되고 투볼란치가 같이 횡으로 위치하는 형태였죠. 토트넘이 이런 형태를 보인다면 맨시티는 사 일 사 일에 가까운 형태를 보였습니다. 니코가 원볼란치로 위치하고 레인더르스와 셰르키가 앞선의 윙어들과 같은 선상에 위치했는데요. 이 상태에서 펩은 우측 윙어였던 밥을 좌측 윙어보다 상대적으로 한 칸 올려 반대쪽으로 더 몰아갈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비카리오 골키퍼가 오른발잡이다 보니 골키퍼 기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볼을 연결할 때 불안한 왼발을 써야 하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을 계속 유도하려 했습니다. 이후 볼이 전개되면 맨시티는 좌측으로 들어오도록 유인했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넓게 보면 일 대일로 다 위치한 상태입니다. 토트넘은 이런 상황에서 가운데로 풀어나오려고 무리하기보다 주로 볼을 앞선에 있는 선수를 향해 길게 보냈는데요. 볼이 길게 가면 공격형 미드필더였던 사르와 윙어는 서로 위치가 로테이션 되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윙어가 먼저 상대 풀백을 끌고 나와 여기서 일 대일 경합을 시도하는 게 첫 번째로 보였던 상황입니다. 그럼 윙어가 백헤딩으로 내주거나 볼이 짧게 오면 상대 풀백을 등지고 버텼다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반대로 전환하거나 올라오는 미드필더한테 내주고 돌아 들어가던 선수한테 내주는 장면들을 주로 보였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쿠두스가 윙어지만 몸 밸런스를 아래로 낮추고 버텨주는 게 가능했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장면이었죠. 또 추후에 언제 복귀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쿨루셉스키가 이 역할을 소화한다면 어울릴 만한 역할로 보입니다. 그래서 토트넘 입장에서 이렇게 해서 전환이 되거나 앞으로 나갈 수 있으면 가장 베스트인 거죠. 반대로 맨시티 입장에서 이 상황을 다시 보면 토트넘이 빌드업하는 과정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사이드이기 때문에 한쪽 공간으로 몰았다면 사이드에서 이 킥 자체가 나오지 못하도록 만들어야 했습니다. 혹여나 이 패스가 들어오더라도 등 뒤에 붙은 선수들이 볼을 뺏지 못하더라도 토트넘이 잃어버리도록 만들어야 했죠. 이런 방법 외에도 벤탄쿠르를 활용하는 방식도 굉장히 돋보였습니다. 팔리냐와 벤탄쿠르는 센터백이나 비카리오가 위치한 곳에 따라 빌드업에 관여되었지만 보통 최후방에서 내려와 볼 받아주는 선수는 벤탄쿠르가 했습니다. 벤탄쿠르는 이 역할을 통해 맨시티의 윙어들이 토트넘 센터백들을 향해 안으로 좁혀 들어오기 때문에 프리가 되는 풀백 선수한테 내주고 계속 이 대일 수적 우위 상황을 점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앞으로 풀어나와 볼을 소유한 상태에서 앞으로 찔러줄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 수 있었던 거죠. 이 전개를 통해 토트넘이 단번에 맨시티 골문까지 접근할 수 있으면 가장 좋지만 적어도 상대 압박을 풀어냈기 때문에 미들 서드까지는 쉽게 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주로 벤탄쿠르가 내려와서 좌우로 뿌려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고 팔리냐는 앞쪽에 위치했습니다. 벤탄쿠르를 통해 볼이 사이드로 들어가면 주로 낮게 위치하던 풀백이 잡게 되겠죠. 풀백이 볼 잡게 되면 맨시티 윙어가 땡겨오고 수비 라인이 횡으로 이동하는데 수비 라인이 횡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서로의 간격이 벌어질 때 미드필더들이 사이로 침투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벌어진 쪽을 통해 침투해서 앞으로 가겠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미드필더가 이렇게 침투하면 수비라인 입장에서 땡기고 땡겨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러면 뒤로 내주고 반대 전환을 크게 하면 반대 윙어는 상대 선수와 일 대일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죠. 요즘 현대축구에서 형태를 보면 삼 이 사 일 혹은 쓰리백의 앞쪽에 많은 선수를 배치시켜 수비라인에서 수적 우위를 점하는 게 유행인데 토트넘은 애초에 사 대 사 싸움을 걸어둔 것처럼 보이지만 순간 타이밍을 활용해 앞쪽에 다섯 명까지 위치하게 만드는 거죠. 또 볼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풀백과 윙어 위치가 낮다면 순간 미드필더가 들어오고 주고 빠지면서 링크업 역할까지 타이밍 맞게 두 미드필더는 계속 전방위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이 상황을 먼저 보면 비카리오가 로메로 쪽으로 패스를 한 상황에서 밥이 한 칸 올라와서 홀란드와 동일선상에 위치하죠. 이후 볼이 가운데를 거치면서 사이드로 가는데 미드필더를 한번 거치는 이유는 가운데로 들어오면서 상대 선수들이 이목이 다 미드필더를 보게 되죠. 이때 사이드로 주게 되면 포로는 비교적 여유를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밥의 위치를 보면 미드필더를 거쳐 반대로 짧게 전환시킬 상황을 사전에 차단해 미리 경로를 차단하는 거죠. 여기서 돌려쳐도 됐지만 로메로 주면서 풀백이 볼을 앞으로 잡아둘 때 볼 잡고 앞으로 줄 타이밍을 잠깐이나마 벌게 된 거죠. 볼이 윙어한테 왔을 때 이번엔 뒷공간을 향해 온 게 아니라 발밑에 딱 왔기 때문에 쿠두스가 버티고 안으로 들어오면 반대 윙어는 침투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벤탄쿠르가 활발하게 내려오면서 후방 지역에서 메이킹을 해주는 상황입니다. 좌우로 전환시켜주면서 상대 셰르키가 붙어있지만 무리하게 돌지 않고 좌우로 전환만 해주는 거죠. 상황상 윙어가 안으로 좁히면 벤탄쿠르한테 주고 사이드로 보내면서 여기서 이 대 일 이후 셰르키랑도 이 대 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맨시티를 보면 윙어가 좁혀있기 때문에 두 가지 방법으로 사이드의 공백을 메꿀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풀백이 점프해서 여기까지 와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셰르키가 볼 흐름의 결에 따라 예측해서 사이드로 또 따라가는 거죠. 하지만 사람이 볼보다 빠를 수 없기에 벤탄쿠르가 주고 빠지면서 이 대 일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후 벤탄쿠르가 뒷공간으로 뛸 수 있게 되는 거죠. 첫 번째 득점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볼이 사이드로 가고 앞으로 잡아둘 때 윙어가 접근하는 타이밍이 결국 늦은 게 되어버리니 앞을 보고 킥을 하죠. 백헤딩하는 장면이 잘 안 보이는데 결국 이렇게 백헤딩을 하면서 포워드가 뒷공간으로 뛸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맨시티가 이 장면이 더 뼈아플 수밖에 없는 이유는 맨시티는 일 라운드 때부터 눈에 띄었던 장면이 지난 시즌 바르샤처럼 수비 라인을 빠르게 전진시키면서 미드라인과의 간격을 좁혔습니다. 근데 이 장면은 먼저 라인이 올라왔어야 했던 건데 그게 좀 늦었던 거죠. 그리고 완전히 프리하게 박스까지 들어오고 반대 윙어 들어오고 쿠두스도 사이드에서 돌아 들어와서 박스까지 가담해서 득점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미들 서드에서 빌드업하는 상황 보면 벤탄쿠르가 미드필더지만 내려와서 좌우로 볼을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데요. 본인이 연결해주고 다시 앞쪽으로 들어갈 때 수비 라인이 횡으로 오고 있지만 서로에 대한 간격이 멀죠. 이런 상황에서 지체 없이 바로 침투 시도하면서 순간 다섯 명의 숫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엔 포로와 쿠두스가 같은 채널에 위치한 상태에서 팔리냐가 접근하는데요. 볼이 팔리냐한테 바로 들어오면서 쿠두스가 침투 모션을 순간 가져가면 아케가 볼 쪽으로 바라볼 테니 뒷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팔 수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볼이 윙어한테 들어올 때 사이 벌어진 거 보이면 미드필더가 침투해서 다섯 명의 숫자를 만들 수 있고 사르는 안쪽에 볼 기준으로 더 깊게 위치하기 때문에 미드필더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겁니다. 그럼 침투해서 박스에 세 명, 적어도 두 명은 위치할 수 있게 됩니다. 토트넘의 압박 상황은 맨시티의 후방 빌드업 상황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맨시티는 후방에서 빌드업할 때 사 삼 삼 형태에 가까웠습니다. 이때 중원은 역삼각형 형태가 아니고 횡으로 위치한 상황이 많았습니다. 또 리코루이스가 안으로 들어와 셰르키가 한 칸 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형태였습니다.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면 토트넘은 사 일 삼 일 형태에서 만약 리코루이스가 안으로 안 좁혔다면 중원에서 일 대일 형태가 만들어지지만 리코루이스가 안으로 들어와 위치했기 때문에 스펜스가 안으로 따라 좁혀 들어오고 네 명을 일 대일로 위치했죠. 이후 빌드업할 때 사실상 중원에 네 명의 선수가 위치하기 때문에 자기를 마크하는 선수를 앞으로 더 끌려 나오게 만들면 볼 기준으로 등 뒤로 들어갈 수 있는 선수에게 내주는 게 핵심입니다. 때문에 맨시티 빌드업의 핵심은 볼을 소유한 타이밍과 볼 받을 선수에 나가는 타이밍이 맞아야 공간으로 주면서 앞으로 풀어나올 수 있는 겁니다. 맨시티가 압박에 고전했던 이유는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주는 타이밍을 놓치면서 압박 속에 고립된 것이죠. 또 키퍼까지 껴서 후방에서 주고 풀어나오면 센터백도 높게 올라와서 수비하는 장면도 전방에서 적으로 밀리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도 맨시티가 곧잘 상대를 높게 끌어오게 만들어서 토트넘 수비라인 앞 공간을 넓어지게 만들면 홀란드가 내려와서 도와주거나 이 공간으로 계속 들어와 압박은 잘 풀어냈습니다. 이후 미들 서드에 들어오면 왼쪽 풀백은 사이드에 낮게 위치해서 얼핏 보면 백 쓰리처럼 보이게 위치하고 우측 풀백이었던 리코 루이스는 이 선 안쪽까지 들어오면 이런 삼 일 삼 삼 형태를 보였습니다. 이 상태에서 토트넘은 사 일 사 일 형태를 유지하되 맨시티의 미드필더가 내려가는 경우 최대한 밀어내면서 수비했습니다. 때문에 맨시티는 빌드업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토트넘을 넓은 공간으로 끌어내는 게 중요했는데요. 끌어내는 과정에서 이 선 우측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던 리코 루이스가 대각선으로 넓은 쪽으로 나오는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토트넘도 윙어들이 안으로 좁혀 들어와 수비했기 때문에 존슨이 안으로 좁혀 들어올 때 리코 루이스가 나와서 받고 앞을 돌아보면 넓은 공간과 동시에 앞을 바라보고 상대를 나오도록 유도할 수 있는 거죠. 아니면 리코 루이스가 안쪽에서 받을 때 센터백이 돌려받으면서 안쪽에 위치한 미드필더한테 주는 패턴들도 다양하게 보였습니다. 상대를 끌어들이면서도 상대 미드라인의 사이드 공간이 엷어지게 만드는 게 핵심인 거죠. 이렇게 되어 박스까지 가면 토트넘의 투볼란치도 한 명은 횡으로 당기면서 벌어진 공간 커버하고 한 명은 수비라인 앞을 지키다 보니 거리가 벌어지면 넓은 공간을 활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지금 상황 보면 포워드인 히샤를리송이 사이드로 몰아갈 때 세 명의 미드필더가 이렇게 위치하고 리코 루이스가 좁혔죠. 리코 루이스를 압박하기 위해 스펜스까지 오고 셰르키도 더 내려오면서 상대를 더 확실하게 끌어들일 때 리코가 순간 앞으로 빠지면서 받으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볼이 앞으로 나갈 각도가 쉽지 않은 각도지만 계속 뒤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후 볼이 나갈 타이밍을 놓치니까 압박에 시달리다 보니 대각선 각도를 못 보고 있는 거죠. 볼 소유를 침착하게 이어나가는 상황에서 또 토트넘 미드필더를 다 끌어왔으면 앞쪽으로 과감하게 들어가면서 뒤를 또 노리면서 풀어나오는 겁니다. 지금 상황도 리코 루이스 따라 올라오면서 간격이 벌어지면 골키퍼가 킥을 했을 때 이 앞공간 간격이 벌어지면서 세컨 볼에도 유리할 수 있죠. 미들 서드에서 빌드업하는 상황 보면 아케가 들어온 뒤로 쓰리백 형태가 더 뚜렷해지고 니코가 앞에 위치하는데요. 앞에 세 명의 미드필더가 있으면 존슨이 안으로 좁혀 들어오면서 channeling할 때 리코 루이스가 받을 수 있는 각도로 더 나와서 잡았습니다. 전반전에는 리코 루이스가 받을 각도보다 더 좁게 움직였기에 어려웠는데 후반전은 이 부분이 개선되었죠. 잡고 앞을 바라보면 스펜스와 벤탄쿠르가 같이 나오죠. 벤탄쿠르를 끌려 나오게 만들면 다른 미드필더한테 줄 수 있는 경로와 각도가 열리기 때문에 벤탄쿠르를 끌려 나오게 만드는 게 중요했습니다. 지금도 존슨이 닿는 각도보다 더 나와서 리코 루이스가 받아야 벤탄쿠르를 끌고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 미드필더가 끌려 나왔기 때문에 수비라인 앞 공간이 얇아지고 횡으로 그나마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맨시티는 상대의 좁은 공간으로 계속 빌드업을 시도하다 보니 상대를 넓게 나오게 만들었어도 좁은 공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격 전개가 다소 답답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